그동안 이렇게 좋은 시간들 이렇게 함께 할 수 있게 또 올해도 많이 돌봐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는 뭐 오늘은 비전 발표하는 날이긴 한데 겪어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비전이 없는 사람이라는 거. <laughs> 그러니까 저는 뭐 다음에 계획을 세우는 일도 없고 그 다음에 장기적인 어떤 비전 이런 것도 없습니다. 그리고 뭐 어떤 숭고한 이상 뭐 이런 거 대단한 그런 것도 없습니다. 근데 이제 저는 원래 출신이 그 항공기계공학 그냥 엔지니어입니다. 그래서 그 공돌이죠. 쉽게 이야기하면. 그래서 계산이 그냥 또렷합니다. 그 그동안 살아오면서 제가 배운 대로 어떻게 하냐면 투자 대비 효과 큰 거.
그렇죠.
저는 오로지 딱 그것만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온라인 안에서 그동안 겪었던 거는 뭐냐면 내년에도 저는 똑같이 이제 우리 안에 계신 분들 중에서도 제가 다 할 여력은 안 되잖아요. 네, 다 할 여력은 안 되니까 안에 계신 분들 중에 성실하게 자기 거를 정확하게 표현해 주시는 분, 열린 곳에다 그런 분 우선 지원을 해드리고 또 열어놓기만 한 게 아니라 다른 분들한테 좀 나누는 분 있잖아요. 네, 해드리면 나눌 줄 아는 분. 그래서 저는 그 기준 제가 저는 씨포로 그동안은 해왔으니까 아마 아실 거예요. 씨포가 어떤 건지는. 그래서 자기 하신 거를 열어놓고 또 다른 분한테 또 다시 이렇게 나눌 수 있으신 분, 그런 분 중심으로 해서 우선순위 갖고 그냥 내년 한 해도 제가 할 수 있는 한 최선을 다해서, 제가 최선 다한다 그러면 어느 정도 하는지 아시죠?
예.
그죠? 예. 그래서 부지런히 그렇게 보는 그런 한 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일 번, 일 번, 일 번.